친구들 안녕. <laughs> 오늘 어떤 하루 보냈어요? 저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 여기 관악산 갔다 왔거든요. <laughs> 엄청 좋았어요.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았고, 뭐 가을 햇살도 진짜 좋았고, 뭐 이제는 단풍도 진짜 많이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은행잎도 제법 노랗게 물들었고, 이렇게 관악산 올라가서 저쪽 앞쪽에 있는 산을 봤는데 거기도 색색깔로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도 시간이 되면 이렇게 가까운 산이나 이런 데 올라가서 이렇게 자연 풍경을 봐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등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같이 그룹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냥 혼자 조용히 다니거나 아니면 <laughs> 예쁜 커플들끼리 다니거나 그러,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르신들도 많이 있었고, 뭐 도시락 같은 거 간단하게 준비해와서 그런데 바위 같은 데 앉아서 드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랬어요. <laughs> 저도 뭐 젤리랑 뭐 조그만한 초코바 그런 거 챙겨가서 먹었어요. 물이랑. 올라가니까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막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 났었어. <laughs> 근데 아, 젤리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저는 하리보 젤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하리보 젤리 그 식감 때문에 하리보 젤리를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지? 박카스 맛 젤리가 또 있어요. <laughs> 그것도 괜찮고, 그 또 제가 공부하다가 뭔가 공부하면 좀 달달한 게 땡기거든요. 그래서 <laughs> 원래 사탕 초콜릿 이런 걸 좀 좋아하기도 하고 많이 먹진 않는데 그냥 조금씩은 먹어요. 그때 발견 뭔가 되게 쫀득쫀득한 식감이 괜찮은 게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검색을 막 해가지고 찾았는데 그게 옛날 젤리거든요. <laughs> 진짜 옛날 젤리인데 <laughs> 어쩌면 할머니들이 좋아하는 그런, 할머니들은 드시면 안 되나? 이에 달라붙어가지고. 아무튼 찹쌀이 함유된 젤리가 있어요. 뭐 세 가지 맛이 있는데 뭐 포도맛, 오렌지 맛, 딸기 맛인가? <laughs> 그 젤리도 맛있더라고요, 저는. <laughs> 혹시나 뭐 젤리 좋아하는 친구들 먹을까 해서 그냥 소개해봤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그냥 뭐 특별히 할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시 몇 편 읽어주고, 또 우리가 뭐 힘든 일이 있거나 그랬을 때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시도 읽고 마음가짐에 관한 거 자기 마음 스스로 다질 수 있거나 뭐 위로나 감사에 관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씩 읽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뭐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마음을 잘 다잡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시랑 이런, 이거랑 두 가지로 해볼게요.
먼저 시 읽어드릴게요. 물안개. 세월이 이따금 나에게 묻는다. 사랑은 그 후 어떻게 되었느냐고. 물안개처럼 몇 거부 인연이라는 것도 아주 쉽게 부서지더라. <laughs> 여행자를 위한 서시. 날이 밝았으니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리. 시간은 과거의 상념 속으로 사라지고 영원의 틈새를 바라본 새처럼 그대의 길을 떠나야 하리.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리라. <laughs> 그냥 저 세상 밖으로 걸어가리라. 한때는 불꽃 같은 삶과 바람 같은 죽음을 원했으니 새벽에 문 열고 여행길 나서는 자는 행복하여라. 아직 잠들지 않은 별 하나가 그대의 창백한 얼굴을 비추고 그대는 잠이 덜 깬 나무들 밑을 지나 지금 막 눈을 뜬 어린 뱀처럼 홀로 미명 속을 헤쳐가야 하리. 이제 삶의 몽상을 끝낼 시간. 순간 속에 자신을 유폐시키던 일도 이제 그만. 종이꽃처럼 부서지는 환영에 자신을 묶는 일도 이제는 그만. 날이 밝았으니 불면의 베개를 머리맡에서 빼내야 하리. 오 아침이여, 거짓에 잠든 세상 등 뒤로 하고 깃발 펄럭이는 영원의 땅으로 홀로 길을 떠나는 아침이여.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자 혹은 충분히 사랑하기 위해 길을 떠나는 자는 행복하여라. 그대의 영혼은 아직 투명하고 사랑함으로써 그것 때문에 상처 입기를 두려워하지 않으리. 그대가 살아온 삶은 그대가 살지 않은 삶이니 이제 자기의 문에 이르기 위해 그대는 수많은 열리지 않는 문들을 두드려야 하리. 자기 자신과 만나기 위해 모든 이정표에게 길을 물어야 하리. 길은 또 다른 길을 가리키고 세상의 나무 밑이 그대의 여인숙이 되리라. 별들이 구멍 뚫린 담요 속으로 그대를 들여다보리라. 그대는 잠들고 낯선 나라에서 모국어로 꿈을 꾸리라. 와, 이 시 멋있는 것 같네요. <laughs> 인생도 또 그 여행을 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모두 삶을 살아가는 그런 여행자로 볼 수도 있잖아요. <laughs> 제가 가끔씩 이렇게 상상하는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 뭐 어디 낯선 골목 갈 때 뭐 다른 나라의 어떤 낯선 도시를 여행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저 원래 막 길치 방향치 이러거든요. 근데 일부러 막 그 모르는 길을 찾아가요. 근데 또 못 돌아오니까 그냥 왔던 길 그대로 다시 나와요. <laughs> 그래도 그냥 재밌잖아요. 그냥 이런 사소한 것들이 또, 음, 뭐 삶에 지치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음, 뭐 작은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하나를 만들어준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또 괜찮을 것 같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 뭐 고뇌 안에 잠겨 있으면 엄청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때때로는 어떤 아주 작은 숨구멍 하나 이런 것들이 되게 큰 위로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막 엄청 힘들고 고민에 많이 빠져 있었을 때는 누가 밥 먹었냐고 물어봐도 그 인사 한마디가 그냥 뭔가 눈물이 또르르르 <laughs> 이렇게 맺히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따뜻한 말을 누군가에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마음 안에도 그런 따뜻한 사랑이 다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런 마음들이 많이 보여요. 예쁜 마음들이. 그래서 또 말도 예쁘게 하는 친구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말도 되게 어, 자기 철학이나 메시지를 담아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많고 그냥 말투 자체가 예쁜 친구들도 있어. 그리고 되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솔직하게 말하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보이거든요. <laughs> 전 그런 면이 좋더라고요. 그냥 좀 어설퍼도 어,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렇게 서로 방향을 찾아가다 보면은 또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좋은 결과들도 또 도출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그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laughs> 강으로 죽으러 오는 사람들을 나는 보았다. <laughs> 아, 이 제목 보니까 그 인도의 갠지스강 생각나네요. 갠지스강. <laughs> 강으로 죽으러 오는 사람들을 나는 보았다. 어, 여기 맞다. <laughs> 인도 갠지스강의 화장터에서 사람과 함께 꽃이 타는 것을 나는 보았다. 꽃도 타고 사람 가슴속의 불꽃도 함께 타는 것을. <laughs> 강물에 흘러가는 꽃등불을 나는 보았다. 만년설이 녹아 생긴 그 강물에 내가 띄운 꽃 등불도 함께 떠내려가는 것을, 떠가는 것을 나는 보았다. 어떤 생각이 나로 하여금 물에 비친 내 얼굴을 출렁이게 했을까? 내 꽃등불은 지금 저 혼자 깜빡이며 어느 곳을 떠가고 있을까? 물새떼처럼 강으로 죽으러 오는 사람들을 나는 보았다. 그때 어떤 인도인 마술사가 내게 다가와 타고 남은 재 한 줌을 집어들어 순식간에 나비로 바꿔버리는 것을 나는 보았다. 어떻게 생각하면 삶과 죽음이 그렇게 많이 멀지도 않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런 거를 잊고 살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눈앞에 있는 것들을 먼저 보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언젠가 그래서 얘기했듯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가장 마지막을 떠올렸고, 어, 그 삶을 살아가는 한순간순간이 마지막 축제라고 생각하고 소중하게 살자 그런 생각들을 하고 <laughs> 가끔 잊어버릴 때도 있는데 그냥, 어, 그래도 그냥 제가 삶을 살아가는 그 중심, 음, 그 근간에는 그런 마음들을 잊지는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어, 뭐든지 사소하게 느껴지지 않고 되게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러는 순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한 편 더 읽어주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어, 마음에 관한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읽어볼게요. 감자와 그 밖의 것들에게. 감자에게. 만일 내가 감자라면 그렇게 꽉 움켜쥔 주먹으로 자기 자신과 타인을 대하진 않으리라. 어린 바닷개에게. 만일 내가 바닷개라면 그렇게 매 순간 삶으로부터 달아나기 위해 자기 몸보다 더 큰 다리를 갖고 있진 않으리라. 거미에게. 만일 내가 거미라면 그렇게 줄곧 허공에 매달려 초월을 꿈꾸진 않으리라. 벌에게. 내가 만일 벌이라면 그렇게 참을성 없이 순간의 고통을 찌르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진 않으리라. 언덕에게. 만일 내가 저편 언덕이라면 그렇게 보잘것없는 희망으로 인간의 다리를 지치게 하진 않으리라. 그리고 밤에게. 만일 내가 밤이라면 그렇게 서둘러 베개를 빼 인간들을 한낮의 외로움 속으로 데려가진 않으리라. <laughs> 오늘 시는 여기까지 읽, 읽을게요. 그리고 음. <laughs> Only you, 당신. 당신은 놀라운 방, 발명품이며 누군가의 소중한 기쁨이다. 당신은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진귀한 보석이다. 신은 결코 하찮은 존재를 만들지 않았다. 허버트 뱅크스. 조용한 응원. 울고는 싶은데 울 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골방에 들어가 울음을 삼키고 가까스로 몸을 추스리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순간에 누군가 조용히 다가와 손을 잡아 일으키면 그보다 더 큰 응원이 없습니다. 그 한 사람이면 족합니다. 당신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이대로도 괜찮아. 당신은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왔다. 먼저 지구별에 인간으로 태어난 것 성공이다. 이 글을 읽을 수 있고 이해한다는 것 성공이다. 그 언젠가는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냈다. 충분히 잘 해냈다. 하지 못한 것보다 해낸 것이 더 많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해낼 것이다. 그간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말하라. 친구들 이름 부르면 될 것 같아요. 누구누구야 참 잘해왔어. 너 자체로 충분해. 당신이니까. 죽을 만큼 사랑했던 사람과 모른 채 지나가게 되는 날이 오고, 한때는 비밀을 공유했던 가까운 친구가 전화 한 통 하지 않을 만큼 멀어지는 날이 오고, 또 한때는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던 사람과 웃으며 볼 수 있듯이 시간이 지나면 이것 또한 아무것도 아니다. 변해버린 사람을 탓하지 않고 떠나버린 사람을 붙잡지 말고 그냥 그렇게 봄날이 가고 여름이 오듯 내가 의도적으로 멀리하지 않아도 스치고 떠날 사람은 자연히 멀어지게 되고 내가 아등바등 매달리지 않더라도 내 옆에 남을 사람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알아서 내 옆에 남아준다. 나를 존중하고 사랑해주고 아껴주지 않는 사람에게 내 시간, 내 마음 다 쏟고 상처받으면서 다시 오지 않을 꽃 같은 시간을 힘들게 보낼 필요는 없다. 비바람 불어 흙탕물을 뒤집어 썼다고 꽃이 아니더냐. 다음에 내를 비가 씻어준다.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다. 아기가 걸어다니기까지 삼천 번은 넘어지고야 겨우 걷는 법을 배운다. 난 삼천 번을 이미 넘어졌다가 일어난 사람이거늘 뭐 별것도 아닌 일에 좌절하는가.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것은 너무 일찍 죽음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가장 불행한 것은 너무 늦게 사랑을 깨우치는 것이다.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뻐긴다고 해도 결국 하늘 아래에 놓인 건 마찬가지인 것을, 높고 높은 하늘에서 보면 다 똑같이 하찮은 생물일, 생물일 뿐인 것을, 아무리 키가 크다고 해도 하찮은 나무보다 크지 않으며 아무리 달리기를 잘한다 해도 하찮은 동물보다 느리다. 나보다 못난 사람을 짓밟고, 짓밟고 올라서려 하지 말고 나보다 잘난 사람을 시기하여 질투하지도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하늘 아래 있는 건 다 마찬가지니까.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있는 그대로 괜찮다. 당신이니까. <laughs> 어떠세요? 친구들 그 자체로 소중하고 그러니까 어, 오늘 읽어준 마음 관리에 관한 글들 이런 것들 한번 더 새기면서 친구들 마음을 잡았으면, 어, 힘든 일들을 겪고 있다면 바로 잡았으면 좋겠고, 또 꼭 힘든 일이 있지는 않더라도 그냥 이런 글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이렇게 기억 속에 상기시켜 봄으로써 <laughs> 친구들의 생활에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얼굴 보고 싶어서 왔고요. <laughs> 어, 또 친구들이 어떤 하루 보내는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찾아왔어요. 또 친구들 생각날 때 자주자주 올게요. <laughs> 엄청 많이 사랑해요. <laughs> 백만 번 볼뽀뽀. <laughs> 오늘도 따뜻하게 자요. 어, 몸이 좀 차가운 사람은 수면 양말도 챙, 수면 양말도 챙겨서 신고 이불도 따뜻하게 덮고 <laughs> 이렇게 잘 자면 좋겠네요. 잘 자요. <laughs> 안녕.